최고의 단백질 음식은? 근육 만들고 체중 감량하려면 단백질이 필수입니다. 그런데 어떤 음식이 더 좋을까요? 오늘 비교해드립니다. 1위 닭가슴살. 100g 기준 110칼로리, 단백질 24g, 당류 제로. 저지방, 고단백으로 다이어트와 근육 성장에 필수적인 음식. 2위 연어. 100g 기준 208칼로리, 단백질 20g, 당류 제로. 오메가-3까지 포함된 건강 단백질. 3위 달걀. 1개 기준 70칼로리, 단백질 6g, 당류 제로. 완전 단백질이지만 과다 섭취 시 콜레스테롤 주의. 4위 두부. 100g 기준 97칼로리, 단백질 8g, 당류 0.3g. 식물성 단백질로 비건 식단에 적합. 5위 그릭 요거트. 100g 기준 59칼로리, 단백질 10g, 당류 4g. 당이 높을 수 있으므로 무가당 제품을 추천합니다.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이 좋으며 단백질이 많은 최고의 음식은? 역시 닭가슴살이네요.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한 몸 만들어 보세요.